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직장인 짱티입니다. 저번에 올린 감량법 영상이 정말 정말 과분하게 많은 사람들이 시청을 해주셨고 댓글로도 많은 이야기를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증량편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을 잠시 올리는 이유는 몇 개의 보기 싫은 댓글들이 좀 있었는데, 처음엔 그런 댓글들에 다 답을 달고 예, 그랬었는데 그냥 옹호해주는 댓글들이 더 많아서 시간 낭비라 생각하고 안 좋은 댓글들은 지금은 예, 그냥 지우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보니까 그분들 의견과 지식으로 제 영상에 태클을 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근데 저는 일반 직장인에 제가 뭐 논문을 쓴 것도 아니고 그저 제 여러 경험상 이 방법이 좋았다라고 여러분들도 시도해보시라고 공유를 한 것 뿐인데 정말 많은 안 좋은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요. 그저 외적인 모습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바쁘지만 운동을 조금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뭐 신체나 영양에 대해서 공부는 한 적 없지만 그래도 여러 경험과 나름의 귀동량을 통해서 저만의 방법을 찾은 거니까요. 제 방법 한번 시도해보고 싶으신 분들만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극히 제가 맞다고 생각되는 저의 개인적인 지식과 경험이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악플까지는 아니지만 굳이 일반인인 저한테 시간 낭비하면서까지 막말 댓글을 예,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원래 하려고 했던 증량법 영상도 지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바쁜 직장 생활에 영상 제작, 편집, 실력 이런 것도 너무 초보다 보니까 증량법 영상 제작이 조금 걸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얼른 예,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관심 예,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